경춘로를 지나다 보면 만날 수 있었던 경기도 남양주시의 금곡역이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이들의 소통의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는 성시교회를 정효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에서 춘천까지 이어지는 경춘로. 이 길을 가다 보면 늘 만날 수 있었던 간이역 금곡역. 지난 2010년 경춘선이 수도권 전철 구간에 편입되면서 금곡역은 폐역이 됐습니다. 지난해 3년 넘게 방치됐던 금곡역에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폐역이 돼버린 금곡역은 지난해부터 성시교회 예배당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역 주민이었던 박영환 목사가 마을 사람들의 추억의 공간이었던 금곡역이 잘 쓰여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문화 공간을 겸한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뭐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걸로 이 공간을 사용하기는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생각 끝에 이제 북카페로 평상시에는 주민들이 오셔서 책 읽고 차 마실 수 있는.
금곡역은 교인들의 손길로 꾸며졌고 지금은 마을 사람들의 북카페와 문화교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교회 후문과 연결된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이들이 언제든 들어와 교회를 쉼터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했습니다.
또 오고 가시면서 커피나 국산차 한 잔씩들 하고 가시고 또 책 좀 비치해놨으니까는 책들 보시고 가시면서 쉬었다 가셨으면 하는 장소예요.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편한 안식처가 되도록 성시교회는 오늘도 교회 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CBS 뉴스 정효임입니다.